안녕하십니까, 싱글로 회원님들, 임프로입니다. 오늘은 안상현님과 함께 자, 십팔 월 그린힐 씨씨에서 야간 라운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정도 됐고요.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상현님, 전 처음에 백 개 깼었는데 요즘 어떠신가요?
형편 없어가지고 다시 백 개 깨기 도전해야 됩니다.
오늘은 저랑 또 치니까 열심히 하셔가지고 구십 개 목표로 한번 쳐보도록
예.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스타트 하우스에서 뵙겠습니다.
자, 안상현님 세컨 샷. 아이고야. <laughs> 자, 샷이 좀 길어가지고 조금 지나왔습니다. 러닝 어프로치로 한 팔 미터? 팔 미터 되는데. 오케이. 한번 또 다시 갔다 온 거예요, 지금. 오케이. 좋아요, 좋아. 어, 많이 굴러간다. 아, 나이스 어프로치. 마무리 잘하세요. 자, 안상현님 더블 퍼트. 아, <laughs> 아, 또 오른쪽이네. 오늘 계속 열리네. 볼 보세요. 아, 오, 대가리 까서.
Nice approach. 오케이입니다. 네, 보기. 야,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현장이요?
예, 이백팔십팔?
이백, 네, 이백팔십팔 미터요.
네, 이백팔십팔인데, 여기 보시면은, 공 보이죠?
이백.
여기 오는 칠십이! 오케이. 자, 한번 붙여서 버디 한번 하십시오. 자, 잘 갔어요. 살짝 왼쪽. 아, 야, 조금 컸네요. 많이 컸어요. 일, 이 번은 티샷 다 죽었는데, <laughs> 삼 번에서 좀 잡혔네요.
예.
자, 지금, 음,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오.
이 정도면은 한 이백칠십오, 한 이백칠십, 칠십오 정도 되죠, 그죠?
이백팔십 정도.
팔십 정도, 예. 원원 시켜서 이글 퍼팅 합니다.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자, 이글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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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우! 아우, 기대 맞았습니다. 오케이 안 주시네, 아무도. 오케이를 안 주세요.
코앞에 있는 버디 포지션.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아,
사 번 홀, 사 번 홀 파포 티샷 하겠습니다. 아, 힘 빼고. 아휴, 아, 왼쪽이다.
딴 생각.
사 번 홀 티샷 안상현님 하겠습니다. 팔 좀 더 빠르게. 어디 갔어요? 어디?
네, 카트길.
세컨 샷 육십 정도 남았습니다.
아이고. 아, 또 낙하네. 야, 오늘 왼쪽에?
뚫릴 거면 왼쪽.
나이스 샷.
오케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 나갈 일은 없어요, 뒤로 가면. 야, 라이트하고 내려가.
아, 안 넘어가네. 자, 굳이 매트에서 안, 안 치시는 우리 안상현님.
샷. 샷.
자, 앞쪽 어, 올라갔습니다.
연습장 같은 느낌으로.
네, 나이스 샷. 조금 짧았네요.
Nice on.
Nice on. 아, 많이 가네.
게임 아깝습니다. 네, 보기.
아, 땡겼다.
네, 이번에도 오케이.
이렇게.
네, 보기. 자, 네, 왕라이트로 정확히 치셨네요.
육 번은 안상현님 티샷 합니다. 자, 살짝 오른쪽. 자, 똑바로 갔습니다. Good shot. 와, 라이트를 비춰주고 있습니다. 와, 라이트네요. 아, 대가리 깠어요.
네, 이것도 뭐 나갈 볼은 아니에요. 가보겠습니다. 굴러서 가기 때문에.
아, 서드 샷.
맞아서 터널에 다 날라갔어.
아, 컸습니다. 컸어요, 컸어요. 자, 선생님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 좋아, 나이스.
아, Nice approach.
오, 오케이.
아니요, 많이 보셔야 돼요.
나이스.
네, 이 정도는 보셔야 돼요, 형님. 너무 잘 치시고. Nice approach. Nice par.
응.
Three on에 왔다.
내리막이죠, 저는?
네.
내리막.
오른쪽 내리막.
아, 오렌지보다 가까운데. 화성에서까지 무사히 살아온 놈인데.
아, 짧다. 아, 보기. Three on. 아, 해저드까지 four on two putt네. 파 퍼팅.
자, 칠 번 홀. 샷! 잘한다! 어, 나 티 두고 왔나 보다. 한번 쓸게요. 저 한번 너무 눌러주세요. 아, 네, 티, 티 잊어버렸어.
티를 잃어버리셨다고요?
그냥 가운데 치면 되죠?
네. 깃대보다는 왼쪽 보시는 게 안전하고 좋죠.
깃대가 어딨죠?
깃대가 너무 오른쪽이잖아요. 왼쪽으로. 네, 언덕에 맞을 것 같아요, 이건. Nice. Nice 버디 찬스.
조금 보고 치겠습니다.
네. 왼쪽 살짝.
살짝이에요, 이거?
네.
자, 저거 조금만 움직여주실래요?
한 뼘만 옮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우리 컷. 됐다. 아, 이번에도 할고.
자, 조금만 오른쪽 볼까요? 네, 됐어요. 네. 아, 이거야. 네. 주로 왼쪽을 많이 보시네.
자, 안상현이 어프로치 샷 약간 왼쪽으로 왔습니다. 아, 세다. 아, 나는 세네. <laughs> 나, 나는 세.
이거 안 봤어야 되는 게 맞네. 네. 네, 의식을 했군요.
자, 구 번 홀 파파이브. 안상현 티샷. 샷! 좋아. 자. 자.
네, 카트길 왼쪽이에요.
예.
가보겠습니다.
아, 이 뒷땅이야, 이거. 아, 오른쪽이다. 씨. 자, 저는 피칭으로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피칭 가지고. 라이가 좀 타이트하거든요. 이게 타이트할 때는 무조건 굴립니다.
오, 역시 러닝. 나이스 어프로치.
아, 라이를 못 봤네.
야, 많이 내려오네요.
라이가 별로 안 심할 줄 알았는데.
어디?
아, 진짜.
와. 야, 오늘 계속 살짝 살짝 놓치네요.
아.
할 거 나오고. 홀컵 맞추고.
음. 자, 이 미터 느낌으로. 음. 자신있게, 오케이! 아오! 지나가게 쳤어야지. 아.